맞아요. 나, 마 대표 좋아해요. 동석이 고백합니다. 순간 주변의 모든 것들이 멈춘 듯한데요. 이에 당황한 광숙은 떠듬떠듬 말을 합니다. 그 그초 협력업체로서 우리 술도가를. 동석은 광숙의 말을 끊습니다. 협력업체를 떠나서 나 마 대표 여자로 좋아합니다. 너무도 갑작스러운 고백이었습니다. 광숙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숨길 수 없었습니다. 왜 갑자기 그런 무서운 농담을 하세요? 라며 광숙은 애써 웃어 보이지만 동석은 진심이라며 담담하게 대받습니다. 그 말에 광숙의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더 이상 동석과 함께 자리하기가 어려움을 느끼며 꽁지가 빠지게 줄행랑을 칩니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들은 거야. 얼굴은 화끈거리고 물을 벌컥벌컥 마시며 발을 동동 구릅니다. 괜히 물어봤다며 자신을 탓하고 있습니다. 일 인 시위를 이어가던 광숙 앞에 동석이 다시 나타납니다. 이제 시위 그만해요. 독고탁 회장이 대국민 사과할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굳어있던 광숙의 얼굴이 환하게 피어납니다. 기쁨을 감추지 못한 그녀는 또다시 동석의 손을 붙잡고 펄쩍 뜁니다. 그러다 동석의 손을 잡고 있는 자신을 깨닫고는 황급히 동석의 손을 놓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인사 한마디를 남기고 도망치듯 자리를 피하려는 광숙. 동석이 불러 세웁니다. 곤란한 일 해결해줬는데 고맙단 말로 끝낼 거예요? 콩나물 국밥이라도 사주세요. 그렇게 동석은 광숙의 차에 올라타고 두 사람은 국밥집으로 향합니다. 식당에 앉은 광숙. 동석의 시선이 부담스럽습니다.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국밥을 떠먹으려던 그녀는 말을 건넵니다. 얼른 먹고 일어나세요. 그러자 동석은 국그릇을 광숙 쪽으로 밀며 말합니다. 시켜주세요. 광숙은 버릇 잘못 들였다고 하면서도 부채질을 멈추지 않습니다. 고요한 국밥집의 공기 속 동석의 목소리가 다시 낮게 울립니다. 그 고백 생각해봤습니까? 동석은 자신의 고백에 대해서 생각해봤냐고 묻는데요. 광숙은 난감한 말이 나오자 농담하지 말라며 말을 돌립니다. 진담이라는 동석에게 광숙은 회장님 주위에 멋지고 근사한 여자가 많을 텐데 왜 자신한테 그러냐고 묻습니다. 동석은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라고 묻고 광숙은 억울하다는 듯 저 어디 나가서 빠지지는 않아요. 동석은 광숙이 그렇게 특출나지는 않는다며 광숙을 놀립니다. 이에 광숙은 여장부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성격이 시원시원해서 칭찬을 많이 듣는다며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회장님도 매력을 느꼈을 거라고 얘기하죠. 이에 동석은 지금껏 만나본 여자 중에 욕을 제일 잘한다고 웃으며 얘기합니다. 그런데 왜 자신을 좋아하냐는 광숙의 말에 특별한 이유는 없고 마대표라서 좋은 거라고 노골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죠. 마, 광, 숙, 이니까 좋은 거예요. 이에 당황하는 광숙 얼굴에 또 열이 오릅니다. 차마 시선을 마주치지 못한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도망치듯 나갑니다. 동석은 그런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미소 짓습니다. 전화벨이 울립니다. 한 회장의 전화. 전화벨이 꺼지기만을 기다리다가 전화를 받습니다. 왜 그렇게 전화를 늦게 받냐며 부드럽게 말하는 동석. 광숙은 무슨 일이냐며 냉랭하게 말하는데요. 동석은 콩나물 국밥집에서 그렇게 가버리는 경우가 어디 있냐며 계산도 하지 않았다며 나중에 꼭 갚으라고 합니다. 이어 동석은 내일 오후에 신라주조에서 대국민 사과를 할 것이라고 얘기해주죠. 이어 동석이 무언가 더 말을 하려고 하자 광숙은 동석의 입에서 다른 얘기가 나올까 싶어 여기까지만 듣겠다며 전화를 끊습니다. 동석은 멍하니 전화가 끊긴 소리를 듣고 웃습니다. 막무가내로 떼쓰는 게 매력이지. 광숙은 자신의 심장이 왜 이렇게 두근대는지 모르겠습니다. 뜨거운 얼굴을 감추려 애써보지만 그 감정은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광숙은 굳은 자세로 동석 앞에 앉아 있습니다. 동석은 차분하게 말문을 엽니다. 미국에서 한인 슈퍼하는 친구가 있는데 장광주 얘기를 했습니다. 이에 광숙은 화들짝 놀라고 동석은 장광주를 미국으로 수출할 수도 있다는 말을 합니다. 이에 광숙의 얼굴이 환하게 피어납니다. 정말이냐며 감사하다고 동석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 순간 동석은 조용히 덧붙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고마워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가 꺼낸 이야기는 다시 그날의 고백이었습니다. 광숙은 얼어붙습니다. 그러자 동석은 부드럽게 말합니다. 마음을 얻는 게 제일 어려운 일이죠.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여유 갖고 만나봐요. 광숙은 이 말에 허겁지겁 가보겠다며 황급히 나가는데요. 얼마나 어리둥절했는지 문짝에 머리를 박아버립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동석은 광숙이 귀엽기만 합니다. 하루 종일 열기에 시달리는 광숙. 갱년기인 것 같다며 스스로를 부정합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재혼하라는 엄마. 호텔 회장님이 광숙을 좋아하는 게 맞다는 얘기를 하자 광숙의 심장이 두근거리고 그리고 또다시 얼굴이 후끈거립니다. 이 정도면 광숙도 한 회장을 좋아하는 게 확실하죠. 세리 엄마는 술도가에 사과하고 끝내라고 남편에게 재촉합니다. 하지만 독고탁은 얼굴을 찡그리며 억울해합니다. 한 회장도 그렇고 왜 나한테 사과하라고 다들 난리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 말에 세리 엄마는 잠시 놀란 듯 눈을 크게 뜹니다. 한 회장이 그렇게 말했어? 대국민 사과를 하라고? 세리 엄마는 잠시 침묵하다가 세리 결혼을 위해서 한 회장이 하라는 대로 하라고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독고탁은 자신은 아무 관련이 없다며 정말 억울한 사람처럼 계속 큰 소리를 치는데요. 세리 엄마를 속일 순 없죠. 나는 다 알고 있다는 세리 엄마의 눈빛. 세리 엄마는 세리 결혼 엎어지면 당장 이혼이라며 어깃장을 놓습니다. 결국 독고탁은 기자회견을 하게 됩니다. 회사 직원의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며 술도가 관계자에게 사과를 한다는 형식적인 짧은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술도가 사람들은 분노하는데요. 진짜 범인은 독고탁이기 때문이죠. 천수가 광숙에게 그나마 형수님이 일 인 시위에서 얻어낸 결과라고 하자 광숙은 소중한 사람이 남한테 구경거리 되는 거 못 본다며 독고탁이 사과하게 만들겠다던 동석의 말이 떠오르면서 다시 얼굴이 후끈거립니다. 술도가의 미국 수출을 위해 동석이 자리를 마련하고 직접 차를 보내 광숙을 맞이합니다. 광숙이 부담스러워할까봐 직접 가지는 않은 것 같네요. 부드러운 미소로 차문을 열어주는 동석. 광숙은 왜 기다렸냐며 당황하고 또 얼굴에서 열이 납니다. 동석은 계속해서 광숙을 당황시키는데요. 동석은 그윽한 눈빛으로 오늘이 가장 아름답다는 멘트를 날립니다. 광숙은 또 얼굴에서 불이 납니다. 부담스러우니 칭찬하지 말라는 광숙에게 동석은 예쁜데 욕을 할 순 없지 않냐고 받아치고 광숙은 차라리 욕을 하라고 합니다. 광숙은 동석의 직진 표현에 거의 울 듯한데 동석은 그런 광숙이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